이거 뭐지? 이거 뭐야? 아이자. 숟가락은 엄마 거. 어? 이거 엄마 거. 아니, 숟가락은 엄마 거라고. 치발기 아니야. 서우야. <laughs> 이거 엄마 거야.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이거 먹는 거야. 갖고 노는 거 아니야. 아, 어, 아, 아. 아, 손으로 잡지 마. 아, 아이고, 잘 먹네. 먹어. 아, 삼켜, 삼켜. 고장났어? 소, 이거 먹는 거야. 장난감 아니야. 먹었다? 응. 아, 잘 먹었다. 아니, 아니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아, 손 내리세요. 손 못 끈다. 손 못 끌 거야. 아니야, 먹는 거야. 아니야, 입에다 넣는 거야. 아이고. 삼키세요. 삼켜봐. 아, 맛있다. 한 번 더. 응. 어이짜. 헉, 맛있어? <laughs> 뭘 씹어? 씹을 거 없어. 서우야, 이건 엄마 거야. 숟가락은 내 거야. 넌 맘마만 먹으면 돼. 아, 아, 아이고. 먹어야지. 어. 아, 삼켜야지, 아가. 삼켰어? 입에 가득 있는데? 마지막. 저 마지막. 어, 마지막. 아잉! 입에 쏙! 입에 쏙! 깨무는 게 재밌구나. 응? 아저씨, 깨무는 게 재밌어요. 다쳐. 주세요. 주세요. 아저씨, 이게 뭐예요? 아이고, 이게 뭐예요? 어디로 밥을 먹은 거예요? 응? 마지막. 마지막. 마지막이에요. 이 맘마예요. 장난감 아니고. 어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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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봐야지. 아, 아. 왜 이렇게 흥분을 해? 먹지도 않으면서. 어? 먹지도 않으면서. 진짜 마지막. 연습. 마지막 연습. 쇼! <laughs> 끝. 잘 먹었습니다. 저 박수. 잘 먹었습니다. 다 뱉었습니다.